울산 재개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남구 비 공칠 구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비 공칠 구역의 조감도가 공개되었을 때 반응이 뜨거웠었는데요. 당시 울산에서는 볼 수 없던 스카이브릿지 커뮤니티와 커튼월룩 외관 특화뿐만 아니라 사천팔백 평 규모의 단지 내 중앙공원 등 고급 시설이 계획되었기 때문입니다. 위치는 남구 신정동 팔백팔십의 구 번지 일 원으로 교통의 요지인 공업탑 부근에 위치한 비 공칠 구역은 삼산동 접근성이 좋고 옥동 학원과도 십 분 내로 이용이 가능하며 두항로와 수암로를 통해 석유화학 단지로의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비 공칠 구역 바로 근처에 월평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청호아이빌에서 도로 하나를 건너면 바로 학교로 통학할 수 있습니다. 공칠 구역과 인접한 울산 화력사택, 우남팜파스, 한라백조 아파트는 구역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행정구역으로는 신정사동인데요. 비 공팔 구역 라엘에스부터 비 공칠 구역, 그리고 대공원 한신더휴, 대공원 대명 루첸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천이백구십오 세대의 대단지 하이엔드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삼월 건축심의를 통과했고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물론 초기 단계라 아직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사십 층, 열 개 동 천이백구십오 세대로 조합원 수는 오백이십이 명으로 예상 세대수는 천이백구십오 세대, 시공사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입니다. 용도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비 공칠 구역은 삼십 년 이상의 건축물들이 대부분이며 집합건물보다 단독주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비 공팔 구역 라엘에스의 성공 분양에 이어 신정사동의 여태 울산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시설을 갖춘 하이엔드급 아파트들이 들어설 예정이라 이곳의 미래 가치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비사업으로 진행되는 아파트들은 기본적으로 천 세대 이상의 세대수를 갖추고 있고 주위 환경과 더불어 기반시설도 같이 정비가 되는데 공칠 구역과 공팔 구역이 나란히 개발된다고 하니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이제 비 공칠 구역의 진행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육 년 칠월 추진위가 승인되었고 이천팔 년 일월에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으나 사업 추진이 난항을 겪다가 십삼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조합 설립인가를 득했습니다. 조합이 설립된 이후 사업이 속도를 내어서 올해 삼월 건축심의 통과 후 현재 사업시행 인가를 준비 중입니다. 이곳을 기준으로 왼쪽은 비 공팔 구역 라엘에스, 오른쪽은 비 공칠 구역입니다. 두 구역은 같은 해인 이천팔 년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지만 라엘에스는 이천이십팔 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옆 비 공팔 구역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며 비 공칠 구역도 사업의 속도를 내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듯 비 공칠 구역은 현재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여러 번 임장을 와서 보니 비 공칠 구역은 연식에 비해 주택 컨디션과 도로나 기반시설이 양호해서 실거주하기에도 나쁜 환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거의 평지지만 중간중간 살짝 경사는 있는 편인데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구역 내 동서 오거리 쪽 대로변에는 상가들도 다수 있는 편입니다. 지나가다가 도로변 음식점에 뭐가 붙어 있어서 살펴보니 비 공칠 조감도네요. 그러고 다시 보니 이곳이 조합 사무실이네요. 비 공칠 구역 내 굵직한 상가도 다수 있는 편인데 이 또한 잘 풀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집합건물 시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 공칠 구역의 대표적인 집합건물 중 하나인 신정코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으로 올해로 삼십삼 년차 아파트이고 최고가는 이십일 년에 거래된 오억 육천이고요. 가장 최근 거래는 올 팔월에 있었던 삼억 구천입니다. 전세는 일억 중반 정도인데 현재 울산의 전월세 부족 현상으로 인해 매물이 없는 상황입니다. 비 공칠 구역의 또 다른 대표적인 아파트인 정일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으로 올해로 사십 년 차입니다. 최고가는 사억 육천으로 최근 거래는 올해 있었던 삼억 오천칠백이고 전세는 일억 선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단독주택에 비해 집합건물의 컨디션들이 대부분 좋아 보이진 않아서 재개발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재개발 구역에 와서 높은 곳에서 구역 전경을 내려다볼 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래된 주택들과 빌라들이 허물어지고 이곳이 사십 층 아파트로 다시 태어날 예정입니다. 현재 이 부근에 학원가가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비 공팔 구역이 먼저 입주하고 비 공칠 구역까지 같이 개발이 된다면 이곳의 존재감은 더욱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상 알파고였습니다.